아, 왜 여기야?
근데
오른쪽 오른쪽.
한 바퀴 도는 곳이다.
여기 앞에 있겠는데.
아닌가?
여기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있어야 돼 진짜.
여기 앞에 있어야 돼.
한 바퀴 도는 곳이네.
좆됐다.
와, 여기 체포 사이에 특수방 다 있네. 아, 놀래라, 놀래라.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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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보여줘, 보여줘.
카드 못 구했는데? 카드 구하면은 이거 체포할 수 있나? 아, 잠깐만, 카드 구하러 가자 우리. 안돼 안돼. 그래 그래.
싫어.
카드 빨리 찾자 우리. 해보니까 기다려도 카드 절대 안 오더라고. 야, 구육방이나 할배방 보신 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오면서?
잠만.
여기다. 카드 털었어요. 야, 죄수 체포해줄게 내가.
일단 그 얼굴은 자제하는 게 좋을 듯.
106님, 106님.
나 지금 가고 있어. 카드 가고 있어. 3구역.
과학자 아니네.
B 열어놓을게요.
오케이.
살았다.
아, 있었구나. 아, 있었구나.
카드 구해왔지.
아씨.
아니 학자님, 얘 얼굴 뭐야?
됐어.
아, 면상 봐라 이놈. 아.
그니까.
마지막에 마지막에. 더 싸버려, 더 싸버려.
내 그럴 줄 알았지. 내 이럴 줄 알았지 이놈.
굴욕조합이래, 굴욕조합.
오케이.
과학자 둘, 아, 과학자 하나 죄수들 탈출. 야, 이 은혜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는 이 자식들.
죽여줄까요?
버려볼까?
아니지롱.
없어요? 오케이.
아니야.
왼쪽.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테슬라 죽었어. <laughs> 이분하게 익었어요.
실거 없지 않나?
이분하게 익으셨어.
구육이다. 이 앞에 있는데?
어깨가 저기. 너무 빙 도는.
고고고고고.
아, 너무 멀어서 소리 끊겼어.
야, 얼마나 크게 돌아가는 거야 이거.
보지 마, 보지 마.
맞았어, 맞았어, 성광 맞았어, 성광 맞았어.
구육 봤어.
아마 없을 거야. 구르기 아마 없을 거야.
노이 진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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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고, 온다고.
뭐야, 왜 살아있어?
안녕하세요. 댕댕, 댕댕, 댕댕.
저 오른쪽으로 갔다.
아, 전멸했구나, 완전.
많이 위험한데요?
전멸했는데? 네?
나 가버렸는데?
맞다고요? 빨리 뒤지세요. 제가 쓸게요, 그거.
왜요? 안 돼요.
<laughs> 대물림 되는 고글 아시죠?
<laughs>
나중에 죽으시면 카오스 와서 저 죽이시고 뺏으면 돼요. <laughs> 보여?
안 보여요.
보여?
안 보여요.
앞장서.
뒤에 뭐가 와요? 뒤에 뭐 와요?
없어, 이제.
네, 없어요, 이제. 오른쪽에 겁나 많아요.
몇 명 보여?
5마리 이상.
빼자. 여기 좆됐다, 우리.
여긴 안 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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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쪽으로 오는 중. 그쪽으로 겁나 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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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쪽으로 겁나 옴. <laughs> 눈 깔고 가야지.
눈 깔아, 눈 깔아. 우리 죽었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아, 드디어 앞을 보는군.
<laughs> 뭐야.
앞에 뭐야? 땡땡이, 땡땡이.
댕댕 미쳤지?
땅콩이! 땅콩 사고! 으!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후퇴, 후퇴, 후퇴!
많아, 겁나 많아. 야, 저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열장이야.
후퇴, 후퇴, 후퇴! <laughs>
안 만들 순 없잖아요.
앞에 있어?
없어요. 어, 있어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빼, 빼, 반대, 반대 가자, 반대 가자.
한 마리밖에 없어, 근데.
한 마리? 야, 근데 카오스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뻑이었는데, 우리?
왼쪽에. 왼쪽에 좀비 한 마리 더. 온다. 앞에, 앞에, 앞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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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존나 많아, 잠시만.
야, 야, 야!
야, 나 돌 먹고 방금. 빨간색 좀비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이거 안 돼. 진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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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여기야, 여기, 여기.
봤어.
야, 할배.
잡아, 잡아, 할배 잡아, 할배 잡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내가 카오스 잡아줄게. 카오스 잡아줄게, 카오스 잡아줄게. 카오스 잡게, 카오스 잡을게, 카오스 잡을게. 야, 이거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카오스 잡을게, 카오스 잡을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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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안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총알이 없어요. 앞에 존나 많아요. 이거 뭐가 좀 이상해요. 예.
근데 여기 오 잠깐만 나한테 오는데?
<laughs> 그냥 죽어.
왜 잠깐만 나야? 왜 나야?
우리 망했어. 우리 망했어. 밖에 존나 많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카오스님 도와주세요. 카오스님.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게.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야, B gate 닫아, B gate 닫아놔. <laughs> 아니 진짜 개바잖아. 아, 리볼버. 어?
야, 카오스 내 말 들리냐? 카오스 내 말 들려? 카오스님! A, B 게이트 닫아놨어요?
몰라요, 몰라.
빨리 가서 닫고 오세요. 안 죽일게요.
아, 어떻게 믿어, 다들을.
아니, 빨리 닫고 오세요. 안 죽인다고. 아니, 지금.
믿는다, 믿는다. 원래 인간끼리, 야, 인간끼리.
아니, 빨리 갔다 오세요. <laughs> 친구 데려왔냐? 뭔가. 왔다, 왔다. 튀어나왔다, 튀어나왔다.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X-Ray 2, has entered the facility.
와, 씨. 잘 버텼다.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고글. Nice 고글.
6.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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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둘.
Contain successfully.
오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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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Containment Unit X-Ray 2.
왼쪽, 왼쪽. 핵방 들어간다. 얘네 핵방 들어간다. Nice. 핵, 대기대기 핵방 갔어요.
SCP-173 Successful
그만 줘봐, 그만 줘봐. 그만 줘. 내가 알아서 할게.
에이.
Containment Unit X-Ray
아니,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없어, 없어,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자.
다 들어줘.
볼게, 볼게, 볼게. 위치 볼게, 위치 볼게. 저쪽에 있다. 반대쪽에 있어. 아, 앞에도 있어. 앞에, 앞에 셋, 앞에 셋, 앞에 셋. 앞에 셋, 반대쪽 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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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또 끌려갔다.
제일 먼저 꺾였다.
어,
나 총알이 없어. 나도 총알이 없어.
야, 싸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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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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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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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nt. Vent 둘, vent 둘.
벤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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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vent, 왼쪽 vent. 왼쪽 vent, 왼쪽 vent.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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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총알이 없어. 한 명 더 좀비, 좀비, 좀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너.
뭐야.
어.
떨어졌다.
<laughs>
빨리 빨리 죽어줘, 빨리 죽으라고
댕댕이 위치 좀 알려줘.
댕댕이 없어요.
줘 빨리.
올라갔나봐요. 핵방이 안 보여.
죽어줘, 빨리 죽으라고 줘.
그러니까 위에서 어딘지 알려주세요.
댕댕이 없어. 댕댕이 잡았어. 댕댕이 잡았어. 뭔 소리야?
잡았어?
댕댕이 잡았어. 잡았어.
죽었어?
돌아가셨어 이미?
댕댕이 죽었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근데 님들 저 아직도 백 떴어요. 귀엽죠? 에, 여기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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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보인대.
좀비, 좀비, 좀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끝났냐?
<laughs> 아니 왜 내가 왜 죽어야 되는데.
빨리 죽어.
끝나자, 끝나자, 끝내자.
빨리 죽어.
<laughs>
그 보내줘 빨리. 그 달란 말이야. 그 곡물 달란 말이야. 어? 안경을 줘 빨리. 안경을 줘. 어?
고글 제가 말했죠.
본인만 쓰지 말고.
이거 제 고글을 빼고 싶으면 카오스 와서 죽이라고. 아까 말했던 것 같은데 누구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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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죽어.
어, 앞이야.
아, 저기 있네. 아, 카오스 남아있는 하고.
앞에 카오스, 앞에 카오스, 앞에 카오스 둘, 카오스 둘, 카오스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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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Last 하나, last 하나, last 하나, last 하나.
어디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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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와, 야, 고글 쓸 사람.
GG. 테슬라 소리가 안 걸리네.
줄게, 줄게, 고글 줄게, 고글 줄게.
저요, 저요, 저요.
저요.
테슬라 소리가 아예 안 들리네.
잠깐만, 빼고 있어.
빨리 빼.
아! <laughs>